자동차 연비 데이터, 즉 mpg.csv 파일을 이용해서 우리는 데이터가 어떤 모양인지를 파악하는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맨 위에 있는 데이터, 즉 상위 n행, 즉 head에 해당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몇 개의 데이터를 출력해 봤고요. 맨 뒤 또는 중간에 있는 데이터들을 랜덤하게 선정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column에 어떠한 데이터 타입이 있고 몇 개의 결측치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요약 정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술 통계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출력된 각각의 column들이 일반적으로 약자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CTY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도시 연비여서 CT가 좀 더 낫겠고요. 고속도로 연비가 HWY 이렇게 되어 있는데 highway라고 이렇게 전체 이름을 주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column명, 즉 변수명을 갖다가 변경하는 renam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CTY를 CT로, HWY를 highway로 변경하는 과정과 또 도시연비와 고속도로 연비의 평균을 구해서 새로운 column, 지금 원본 데이터에 없는 새로운 column을 평균 column을 갖다 만드는 그러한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을 on 하고요. 여기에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모두 지우거나 또는 각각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비활성화할 수도 있는데 이 데이터가 굉장히 많으면 그게 불편하죠. 그래서 우리는 입출력에 가면 주석문 처리할 수 있는 블록이 있습니다. 이 블록을 가져다 놓고요. 샵은 한 라인을 주석문 처리하는데요. 이렇게 점이 3개 있는 이러한 블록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이게 시작이 되겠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에서 복제해서 내가 주석문 처리하고 싶은 마지막 라인에다가 붙이면 이 시작부터 끝까지 이 사이에 있는 모든 블록은 이런 식으로 주석문 처리가 자동으로 되게 됩니다. 필요할 경우에 필요한 부분만 가져다가 놓으면 이 하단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살아있는 직접 실행이 가능한 문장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일정한 블록에 있는 부분들을 이제 주석문 처리했다가 다시 살렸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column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pandas에 가보면요. 여기 보면 column 이름을 변경하기 위해서 C5 블록에 가보면요. 여기 그룹, column 그룹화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 보면 여기에 데이터 프레임을 미리 복사할 수 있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copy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기존에 있는 데이터 프레임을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으로 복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는데요. 우리는 이 변수를 dfcopy라고 하겠습니다. dfcopy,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 이름을 준 것이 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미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dfcopy가 있기 때문에 가져다 놓고요. 이 dfcopy에다가 df를 복사한, dfcopy한 것을 dfcopy에다 가져다 놓으면 새로운 별개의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이제 df라는 데이터 프레임이 있고요. dfcopy라는 데이터 프레임이 있는데 현재는 두 가지는 모두 동일한 그런 데이터를 갖는 데이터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dfcopy에다가 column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에 가보면은 여기 하단에 보면 CA 블럭이 있습니다. 그래서 CA 블럭에 보면 여기 행열 삭제, 즉 drop이 되어 있는데요. 이 drop down으로 보면 여기에 rename이라고 하는 두 번째 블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 행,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 rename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dfcopy라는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럭을 또 하나 가져다 놓고요. 한 다음에 dfcopy에다가 column 이름을 변경하는데요. 우리는 먼저 old 여기에다가 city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이름에다가 우리는 city 도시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column이라는 인자에다가 이런 식으로 중괄호를 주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Python의 dictionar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ity를 city로 변경해라. column 이름을 이렇게 해서 rename 안에다가 이러한 식의 인자를 주게 되면 dfcopy에 이것을 적용해서 다시 dfcopy에다가 넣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것을 출력을 해볼까요? 그래서 dfcopy를 우리가 출력을 해보면 현재 city가 쭉 전체 데이터가 다 출력이 지금 됐는데요. 그러면 이럴 경우에 우리 어떻게 하죠? 이게 너무 데이터가 지금 많은데요. 네, 우리는 이미 앞에 있는 세 개만 출력해 보는 걸 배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복제해다 가져다 놓고요. df를 dfcopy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삭제를 해서 세 개의 데이터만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하면 세 개의 데이터가 나왔고 column 이름이 city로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HWY를 highway로 변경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에서 복제를 해 놓고요. 요번에 CTY를 HWY로 하고요. 그 다음에 CITY를 highway로 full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을 하게 되면 네, CTY와 highway로 이렇게 column 이름이 변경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실제 데이터 같은 경우에 약자로 column 이름을 쓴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잘 알기 어렵고 우리가 코딩을 하다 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rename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기 쉬운 column 이름으로 변경하는 것은 매우 좋은 그런 습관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column 이름을 변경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df copy에서 CTY와 highway, 즉 도시연비와 고속도로 연비의 평균을 구해서 연비 평균을 구하는 새로운 column을 하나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18과 29를 더해서 2로 나눈 그런 평균값을 새로운 column을 여기 만들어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변수를 하나 가져다 놓고요. 이 변수의 새로운 column 이름을 넣는데요. 변수에 괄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에서 특정한 column을 우리가 indexing 할 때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df copy에다가 우리는 뭐 할 거냐면 avg라는 column을 새로 만들겠습니다. 그것을 왼쪽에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df의 copy에 있는 city, 즉 도시 연비와 그 다음에 df copy에 있는 highway라는 column에 있는 두 개의 값을 이걸 어떻게 해야죠? 네, 이렇게 괄호를 해가지고 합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도시 연비와 고속도로 연비 합을 구한 다음에 이걸 2로 나누면 평균값이 되겠죠. 그것을 avg라고 하는, 현재 없는데 avg라고 하는 새로운 column을 만들어서 넣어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렇게 타이프 쳐서 넣을 수도 있지만 이게 좀 불편하다면 우리는 블록으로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산자에 가보면 이게 더하기 하거나 빼기 하거나 할 수 있는 연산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하기하고 빼기가 필요하니까 하나는 더하기고요. 하나는 요번에는 나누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더하기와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블록을 빼놓고요. 요걸 복제해서 가져다 놓고 df에 요번엔 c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오른쪽 마우스 버튼 복제해서 가져다 놓고 요번에는 df에 highway 이렇게 하게 되면 두 개의 column에 있는 값을 합했죠. 이것을 지우고요. 이것을 나누기 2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을 앞에다 갖다 껴 넣게 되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직접 타이프 친 것과 이 두 개가 같아졌죠. 그래서 코드를 보면 이것은 직접 블록 안에다 타이프 친 거고요. 이것은 블록을 통해서 생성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데이터 프레임의 이름이 이렇게 길거나 할 경우에는 변수 이름을 이렇게 쓰기가 좀 귀찮거나 어려울 경우에는 이렇게 블록을 이용해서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AVG라는 데다가 도시연비와 고속도로 연비의 평균값을 구해서 넣습니다. 현재 AVG라는 column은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왼쪽에 넣습니다. 이것을 출력을 해볼까요? 위에 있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에서 위에 세 가지만, 세 개의 데이터만 출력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것은 원래 있던 데이터고요. 여기 보니까 AVG라는 요 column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본에는 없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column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추가하는 방법이 는 왼쪽에다가 새로운 column 이름을 추가를 하게 되면 그것이 새로운 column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형태로 pandas 라이브러리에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 프레임의 함수를 이용해서 조작을 한 후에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추가한 것을 내가 저장을 하겠다. 그러면 우리 pandas의 맨 하단에 있는 저장하기, 즉 df copy를 갖다가 특정한 이름으로 저장을 해라 라고 하면 이 avg까지를 포함한 이 부분이 뭐 필요하면 엑셀 파일로, 필요하면 csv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즉 column명, 즉 변수명을 변경하거나 또는 새로운 column을 생성하는 과정을 해보았습니다.